멕시코 도착. 아, 메히코 도착. <laughs> 여권에 오랜만에 도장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메히코. 짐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 얼른 찾고 나가서 유심이랑 또 환전이랑 해볼게요. 예. 저 좀 전에 울 뻔했어요. 아니, 제 가방이 안 나온 거예요. 근데 문이 닫히는 거예요. 아, 제가 너무 무서웠어요. 저 가방 잃어버려간 줄 알고 또 누가 가져간 줄 알고. 근데 제 빨간 커버를 알아서 뺏겨서 밑에다 이렇게 넣어놓고, 아, 그 색깔이 달라져 있으니까 제가 가방 없어진 줄 알고, 아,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아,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밖으로 나가기 전에 이렇게 환전소가 있는데 여기서 해야 하는지 아니면 3층 출국장 가서 해야 되는지 조금 고민이 됩니다. 고민돼요. 아, 무서워. 진짜 공포 영화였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저. 아, 진짜 무슨 심장이 내려앉는다는 표현? 아, 진짜 두 번 겪고 싶지 않은 일을. 아, 무서웠어요. <laughs> 와, 멕시코 공항에 yellow cab, 택시랑 yellow cab이랑 보고 있어요. 지금은 메트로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직 5시가 안 돼서 어둡습니다. Entrada Terminal Area. 지금 메트로 yellow line 5호선이고요. 공항의 제일 끝에 있습니다. 그래서 표를 한번 확인해 보고 가려고요. Wow. 와. 아, 정말 맛있습니다. 제 입맛에 딱.
테오티우아칸에 가는 티켓을 샀습니다. 저는 왕복을 원했는데 계속 편도를 주세요. 이유가 있나? 네. Gracias. 피라미드를 보러 왔습니다. 멕시코의 피라미드 테오티우아칸입니다. 지금 안전상의 이유와 훼손 방지를 위해서 저 위에 못 올라간대요. 우선 그건 들은 이야기니까 조금 더 가까이 가보면 알 것 같아요. 우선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진 않아서 지금 굉장히 제가 낙담한 상태입니다. 솔직히 올라가고 싶거든요. 지금 좌우로 상점들이 즐비해요. 근데 아직 문을 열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관광업계가 조금 위축된 관계로 아예 문을 닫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통 의상들도 보이고 솔직히 사서 입고 싶은데 아직은 여행 초반이라 짐에 대한 걱정이 역시 앞섭니다. 아, 아쉬워. 저기 올라가고 싶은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저희가 태양의 신전이거든요. 저는 멕시코시티 북부 터미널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1시간 정도 걸렸는데 멕시코 주민분들도 많이 타는 버스인지 몰랐어요. 저는 관광버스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태양의 신전 앞까지 우선 가볼게요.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여긴 태양의 신전, 이 방향으로는 케찰코아틀 신전입니다. 지금 이렇게 길이 쭉 나 있는데요. 이건 죽은 자들의 거리라고 부르고 있어요. 죽은 자들의 거리. 이렇게 태양의 피라미드랑 달의 피라미드를 중심으로 신전, 궁전, 광장, 주거지, 경작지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조금 더 가까이 가볼게요. 태양의 피라미드를, 태양의 신전을 좀 더 가까이서 보기 위해 왔습니다. 한 덩어리 한 덩어리의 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집트 피라미드처럼 정육면체 또는 직육면체의 돌들이 아니라 작은 돌들, 네, 큰 돌 말고 그걸로 만들어졌어요. 그러니 이렇게 가파른 경사를 더 표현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커다란 입체도형의 돌들로 만든다면 더 더 더 더 커야 피라미드처럼 보일 텐데 이건 작은 돌들이라서 조금 더 쉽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근데 중간중간 저렇게 세워져 있는 것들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전 뒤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기해. 죽은 자들의 거리가 조금 더 잘 보이게 저는 달의 피라미드 앞에 섰습니다. 왜 죽은 자들의 도시인지 모르겠는데 방금 더위에 죽을 뻔한 건 사실입니다. 잘하면 다 죽을 수 있어요. 이게 달의 피라미드입니다. 달과 태양, 우주를 담고 있는 이곳 멕시코 피라미드. 정말 죽은 자들의 도시는 누군가 하나는 더위에 쓰러질 것 같아요. <laughs> 누군가는 죽겠다 싶습니다. <laughs> 자, 전망이 조금 더 좋은 곳에 올라와 봤습니다. 저 많이 노력했죠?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또 다른 시각에서 보여드리려고 이쪽까지 올라와 봤습니다. 와유, 숨차. 오늘 정말 태양이 뜨거워요. 벌써 팔이 좀 탄 것 같기도 해요. 아주 조금 올라왔는데도 전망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 선인장도 많아. 전 다시 내려갈게요. 아, 힘들었다. 아, 집에 가자. 너무 더웠습니다. 친구들, 박물관인지 몰랐습니다. 저도 여기서 들어갔다 나올게요. 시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와. 여기는 케찰파팔로트 궁전이라고 해요. 여긴 달의 피라미드를 등을 지고 오른쪽에 있는 궁전이거든요. 여기는 재규어 신전이라고도 한대요. 채색 벽화와 조각으로 화려하게 치장돼 있었는데 이게 일부만 복원된 상태라고 합니다. 지위가 높은 성직자나 제사장이 이곳을 사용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대요. 그래서 저는 재규어 벽화? 이런 것들을 찾아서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케찰파팔로트 궁전이라고 해요.
우리 어린 학생들을 만나서 제가 가진 지도를 보고 엄청 친절하게 설명해 줬어요. 환승을 할 때 매번 5씩 찍는지 아니면 그냥 갈 수 있는지 궁금해서 어제 저녁부터 궁금했다는 걸 직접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환승해 볼게요. 역사를 나왔습니다. 저는 꼴레지오 밀리타르인가? 꼴레지오 밀리타르? 네, 그곳에 왔어요. 뭐야, 분홍색 건물. 우선 배터리가 없어서 놀다 들어가려고 했는데 망했습니다. 배터리를 충전을 해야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햇빛이 굉장히 뜨거워서 숙소를 지도를 봐야 되니까 이걸 꺼야겠네요. <laughs> 제가 지금 고프로 아니고 휴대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하나하나 근처에 있는 것들 잘 살펴보겠습니다. 아, 더워. 저는 지금 바스콘셀로스 도서관에 가는 길이에요. 바스콘셀로스 도서관은 인터스텔라에 나온 건지 아니면 거기에 나온 곳이 이걸 참고한 건지는 정확히 <laughs> 모르겠는데요. 부지런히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가볼게요. 네. 바스콘셀로스 도서관입니다. 외관도 특별하네요. 우와, 날씨 오늘 <laughs> 요즘, 아니 요즘이 아니라 멕시코 날씨 엄청 좋네요. 저는 이미 다녀왔습니다. 안에 인터스텔라 도서관이라고 또 아름다운 도서관으로 유명한 바스콘셀로스 도서관에 안에서 잘 놀다 왔어요. <laughs> 책은 안 읽고, 왜냐면 읽지 못하는 책이 대부분이라서요. 겉표지랑 그 다음에 책이 꽂혀있는 책장을 보고 왔습니다. 나올 때 검사를 해요. 혹시 실수로라도 책을 가지고 나오진 않았는지. 책 검사하시는 분들이 세 분이나 계셨어요. 저는 가방이 워낙 작아서 그냥 지나갔고요.
이렇게 또 유명한 도서관을 와보았습니다. 근데 안에선 영상을 안 찍었어요. 사진만 찍고 나왔습니다. 영상 사이에 제가 찍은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또 어디를 가야 될지. 아직 해가 지기 전이라서 조금만 더 놀다가 들어가도록 할게요.